안녕하세요. 원픽 세금신고서 작성 기초 실무의 오 분 특강 남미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회계 프로그램에서 법인세 신고서 세무조정 흐름 중 결산전표 입력입니다. 결산전표 입력에 대해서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먼저 세무조정에 대해서 확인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세무조정이란 결산서상 당기순이익에서 출발해서 기업회계와 세무회계 차이를 가감함으로써 법인세법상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을 계산하는 절차를 말합니다. 세무조정에는 결산조정 항목과 신고조정 항목으로 나뉘는데요. 이제 다음은 결산조정과 신고조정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결산조정은 회계 프로그램의 전표 입력을 통해서 반영을 합니다. 즉 장부에 반영하지 않으면 인정받을 수가 없습니다. 확인을 해보면 감가상각비, 대손충당금, 퇴직급여 충당금, 법인세법상 결산조정 항목을 검토해야 됩니다. 신고조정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면 결산 시 장부에 계상하지 않고 세무조정에 의해 입금 또는 손금으로 신고조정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즉 신고서상에 세무조정 계산서에 나타내주는 것을 신고조정이라고 합니다. 이제 결산조정, 결산전표 입력 과정인데요. 이때 결산조정과 세무조정에 대해서 확인을 했으니까 기초 합계잔액 시산표를 가지고 그 과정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먼저 합계, 합계잔액 시산표에 있는 금액, 내용을 확인을 해보면 선납세금과 감가상각 누계액이 보입니다. 유형자산 금액을 확인을 해보고요. 금액은 백만 원과 백칠십오만 원으로 확인이 되고 그 외에 세무조정 대상 계정 과목 모두 검토를 완료를 해야 합니다. 고정자산 등록 방법인데요. 어, 유형자산 감가상각 등록을 하는 방법으로 확인을 해보면 이제 정기이월을 통해서 자료를 이월 받을 수가 있는 경우도 있고 직접 입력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직접 입력해야 될 경우에는 어, 대상 자산을 입력을 하고 전기말 상각 누계액을 확인을 하고요. 회사계상 감가상각비 금액을 산출을 합니다. 산출한 금액을 전표 반영하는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반 어, 감가상각 어, 전표에 일반 전표에 입력을 하는데요. 이때 감가상각 확인한 금액이 삼백만 원이 확인이 된 내용을 차변의 감가상각비와 대변의 차량 운반구 감가상각 누계액으로 해서 대체전표로 일반 전표에 경비 반영을 해줍니다.
일반 전표 입력 중에서 또 선납, 어, 선납 법인세 대체에 해당되는 부분 전표 발행하는 내용을 확인을 하겠는데요. 네, 법인세 등 차변에다 백만 원 반영을 하고요. 대변으로 선납세금을, 선납세금을 보내서 전표 입력을 대체 전표로 어, 반영을 합니다. 법인세 등은 각 기업의 세금이기 때문에 어, 법인세법상 손금으로 인정을 안 받기, 인정을 안 하기 때문에 세무조정 대상 항목입니다. 그 내용을 확인하고 어, 저장을 합니다. 유형자산 감가상각비 명세서인데요. 어, 합계잔액 시산표에 있는 전체의 유형자산 금액을 모두 검색을 한 다음에 결산 부속명세서 금액으로 감가상각을 어, 작성한 에, 내용을 계산한 금액을 확인을 하는데 기말 잔액과 단기 상각비, 단기말 상각 누계액을 결산서상의 금액을 보고 꼭 확인을 합니다. 합계잔액 시산표 검토 첫 번째입니다. 기초 합계잔액 시산표에 보였던 선납세금 금액이 대변으로 전표 분개가 이루어졌고요. 차량 운반구에 해당되는 감가상각 누계액이 삼백만 원이 반영이 돼서 사백칠십오만 원으로 반영된 부분으로 합계잔액 시산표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합계잔액 시산표 검토 이인데요. 어, 합계잔액 시산표에 있는 내용이 기본적인 세무조정 대상 계정과목 모두 검토해서 저장을 하는 과정인데요. 네, 원천세 신고한 내용은 어, 법정 신고기간에 제출했던 금액이 모두 반영이 돼 있는지 확인을 하고 그 외에 해당되는 계정 과목에 대해서, 대해서는 하나둘씩 결산자료 입력하기 전에 다 검토를 해놔야 합니다. 결산자료 입력 화면입니다. 프로그램에서 확인하는 과정인데요. 네, 십 차시에 보면 열다섯 번째 법인세 장부 마감에 결산자료 입력 과정을 쭉 이렇게 글로 써놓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내용에 해당되는 부분인데요. 결산자료 입력 화면으로 들어갑니다. 결산에 해당되는 월을 선택을 한 뒤에 원가를 선택을 합니다. 원가를 선택을 하고 재고 금액이 있는 회사는 재고 금액 반영을 하고 전, 기타 감가상각비 내용 세무조정 대상 금액을 확인한 다음에 당기 손익을 확인한 다음에 에프 삼 전표 추가를 합니다. 그 과정에 결산자료 입력을 진행하는 내용을 화면으로 확인을 했는데요. 당기 손익은 굉장히 중요한 어, 과정 중에 하나입니다.
어, 결산자료 입력 확인에 대해서 확인을 했는데 당기손익 확인하는 과정은 법인세 세금을 산출하기 위한 기준 자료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과정에 있어서 어, 같이, 어, 같이 함께 했습니다. 남미숙입니다. 감사합니다.